할렐루야. 오늘 우리 하나님의 말씀 출애굽기 삼 장 구 절부터 십이 절 말씀이 되겠습니다. 출애굽기 삼 장 구 절로 십이 절 말씀 다 찾으셨나요? 예, 우리 함께 합독하겠습니다. 이제 가라, 이스라엘 자손의 부르짖음이 내게 달하고 애굽 사람이 그들을 괴롭게 하는 학대도 내가 보았으니 이제 내가 너를 바로에게 보내어 너에게 내 백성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게 하리라. 모세가 하나님께 아뢰되 내가 누구이기에 바로에게 가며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리이까? 하나님이 이르시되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 있으리라. 내가 그 백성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낸 후에 너희가 이 산에서 하나님을 섬기리니 이것이 내가 너를 보낸 증거니라. 아멘. 예, 오늘 말씀의 제목은 우리를 보내시는 하나님 이렇게 정했습니다. 우리를 보내시는 하나님. 예, 보내시기 전에 우리를 먼저 부르시는 하나님이시잖아요. 지난 금요일 날 우리를 부르시는 하나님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았는데 어떻게 여러분 그 동참하셨는지 모르겠네요. 어, 동참 안 하신 분들은 또 금요일 예배도 여러분들 함께 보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어, 지난 금요일 날 에드먼드 클라우니의 그 부르심이라고 하는 책을 여러분들에게 잠깐 소개를 해드리면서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불러서 사역을 주시기 이전에 먼저 우리의 이름을 부르시고 우리를 아시고 우리의 정체성을 확인시켜 주시는 그런 복음의 부르심을 부르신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을 드렸습니다. 하나님께서 모세를 부르실 때도 마찬가지였었어요. 예, 모세가 광야에서 사십 년 동안 훈련받고 있었었잖아요. 완전히 정체성이 무너지고요, 자존감 다 무너져 내린 그 모세를 하나님께서 찾아오셔서 그 모세 이름을 부르시잖아요. 예. 자, 그래서 그 하나님께서 임재하시는 곳이 바로 거룩한 장소예요. 오늘 여기 하나님께서 임재하고 계시기 때문에 이 장소가 거룩한 장소예요. 그리고 아무리 세상이 뭐 어떻다 할지라도 그 속에 여러분들이 임재하시는 하나님과 함께 갈 때 거기가 거룩한 하나님의 장소가 되어질 줄로 믿습니다. 예, 그리고 그 하나님을 만나면 어떻게 해야 하냐면 우리 주권을 포기해야 돼요. 내 신에서, 내 발에서 신을 벗어라라고 하는 건 그 신이 주권이라 그랬잖아요. 자기 마음대로 다니고 자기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그걸 벗어버리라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을 만나서 하나님의 뜻대로 살고자 라고 하는 사람들은 자기 주권을 이양을 해야 돼요, 예수님께.
네, 주권을 포기해야 된다 라고 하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우리의 모든 것을 알고 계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래도 되는 거예요. 내가 뭘 믿고 내 주권을 포기해? 말도 안 되는 소리, 말도 안 되는 소리지. 그렇지만 하나님께는 말이 된단 말이에요. 왜냐하면 하나님은 참 좋으신 하나님이에요. 오늘 우리 찬양 마지막에 참 좋으신 하나님을 불렀잖아요. 너무 감사해요. 뭐 영감이 통한 것 같아요. 예, 그분은 너무 좋으신 하나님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좋으신데 능력이 없으면 또 안 돼. 근데 좋으신데 전능하신 분이야. 그래서 그 좋으신 하나님이 우리에게 좋은 걸 주실 수 있는 능력이 있기 때문에 우리의 그 하잘것없는 그 지혜, 지식, 경험, 능력, 이거 다 포기해도 돼요. 우리 주권 다 포기해도 돼요. 다 그분께 드려야 돼요. 그러면 가장 좋은 길로 인도하실 줄로 믿습니다. 예. 우리의 모든 슬픔, 근심, 걱정, 고통, 고독 다 알고 계신 하나님, 예. 우리의 모든 것을 알고 계신 그 하나님, 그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를 불러서 말씀하신다고요. 아무개야 부르시면은 예, 그러고 가서 들어야 될 거 아니에요. 예? 불렀는데 가서 내 말만 잔뜩 해버리고서 그분의 음성을 안 들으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우리를 부르신 하나님은 말씀하시는 하나님이니까 그 하나님의 음성을 듣자는 거죠. 예, 그런데 왜 우리가 하나님의 음성을 들어야 된다고 그랬습니까? 예레미야 십칠 장 구 절 말씀 우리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만물보다 거짓되고 심히 부패한 것은 마음이라. 누가 능히 이를 알리어마는. 예, 이 내 목소리를 들으라 이 책을 쓴 오스 힐먼이라고 하는 분은 크리스천 사업가이면서 일터 사역에 대해서 국제적인 리더이면서 명강사로 활동하고 계시는 분이에요. 자, 그분이 어떤 얘기를 했느냐면은 매 순간 자상하게 말씀하시는 하나님 아버지의 음성을 듣지 않고는 자기 일을 시작하지 않고 하루 일과를 시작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예. 여러분 이 책을 좀 사서 읽어보시면 좋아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도 매 순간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자상하신 하나님 아버지의 음성을 들으실 수 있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예. 그분은 좋으신 아버지예요. 좋으신 아버지께서 나를 위해서 좋은 말씀을 하시니까 그분의 음성을 우리가 매 순간 듣자는 거죠. 매일 듣고 매 순간 듣자라고 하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렇게 마음이 타락해서 부패한 존재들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그 좋으신 방향을 우리 스스로는 알 수가 없어.
그렇기 때문에 내 생각에는 뭐 이렇게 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나를 향해서 가지고 계신 하나님의 뜻과 계획과 그 거룩하고 아름다운 뜻이 무엇인지, 계획이 무엇인지 하나님께로 듣자는 것이죠. 오늘 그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그래서 이사야서 오십오 장 팔 절 말씀을 우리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이는 내 생각이 너희 생각과 다르며 내 길은 너희의 길과 다름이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렇게 하나님의 생각과 우리의 생각이 다르니까 하나님의 생각 좀 들어보고 일을 하자는 거죠. 하나님의 생각 좀 들어보고 우리 갈 길을 좀 가자는 것이죠. 어떤 계획을 할 때도 마찬가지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하나님이신데 아주 다양하게 말씀하시죠. 여러 가지 방법으로 말씀하신다라고 성경 우리에게 가르쳐줘요. 기록되어 있는 하나님의 말씀을 로고스라 그러잖아요. 그 문자 자체예요. 예. 그런데 그 말씀을 읽을 때 하나님의 말씀은 살았고 운동력이 있잖아요. 그 살아있는 말씀을 레마라고 하는 거예요. 그 그냥 책에 기록만 되어 있을 때는 로고스이지만 이것이 살아서 움직일 때, 그 말씀을 읽을 때 내가 감동되어지고 은혜받고 눈물 흘리고 그래 결심했어, 그리고 나를 행동하게 하는 그 말씀, 그게 바로 레마라고 하는 거예요. 오늘 말씀을 듣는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레마로 들려져서 여러분들을 움직이는 힘과 능력과 지혜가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그런가 하면은요, 하나님께서는 가끔 꿈을 통해서도 말씀하시고요, 환상을 통해서도 말씀하세요. 그 저 바울도 받고 베드로도 뭐 환상 가운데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을 봤잖아요. 고넬료도 마찬가지였고. 그래서 가끔 하나님께서는 꿈이라든지 환상이라든지 또는 환경이라든지 또는 주변의 어떤 사람을 통해서도 우리에게 말씀하실 수 있고 어떤 사건을 통해서도 말씀하실 수 있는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방법은 정말 다양해요. 어떤 방법으로만 말씀하시니까 너는 그렇게 듣지 않았으니까 그건 잘못 들었어, 이렇게 말하면 안 돼요. 객, 주관적인 경험을 객관화하면 그건 이단되는 거예요. 하나님은요, 다양한 방법으로 우리에게 나타나시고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하나님이시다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오늘도 말씀하시는 하나님이신데, 나에게 말씀하시고 나에게 레마로 부딪혀오는 말씀이 무엇인지 오늘 여러분들이 들으실 수 있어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데 먼저 뭘 하시냐면 내가 누구인지 알려주신단 말이죠.
많은 사람들이 내가 누군지 아는 줄로 착각하지만 내가 나를 모를 수 있어요. 내가 도대체 누구지? 내가 이 땅에 왜 왔지? 뭘 하기 위해서 왔지? 왜 살아야 되지? 잘 모르는 사람들 많아요. 예, 어떤 놀란 토끼처럼 이솝 우화에 나오는 그저 사람들이 뛰니까 같이 들고 뛰다가 왜 뛰지? 몰라. 나중에 알고 보니까 토끼가 그 나무 위에서 떨어진 사과 소리에 놀라고서 들이뛰는데 모든 동물들이 같이 뛰었다 그러잖아요. 예, 그냥 남이 그냥 뛰니까 같이 뛰면서 내가 왜 뛰어야 되는지도 몰라. 왜? 내가 누군지 모르니까, 왜 살아야 되는지 모르니까. 예, 저는요, 제가 어릴 때 그 통학하던, 예? 버스가 있었어요. 버스. 버스를 타고 다니는데 그 버스 번호를 제가 기억하고 있어요. 그 버스 번호가 뭐냐면은 사사팔이야. 왜 지금까지 제가 그것을 기억하는 줄 아십니까? 예, 같이 통학하는 우리 친구들 중에서 저를 놀리기 위해서, 야, 상돈아, 이 버스 번호판의 번호가 몇 번이니? 사사팔이? 그러면서 저를 놀리는 거예요. 내 눈이 사팔이라 이거지. 사, 사팔뜨기라는 거지. 그래서 매일 놀려. 어, 사팔뜨기라고, 이 차 번호가 사사팔이지? 이래가면서. 그 제가 그 번호를 어떻게 잊어버리겠습니까? 평생 안 잊어버리지. 예. 그래서 제가 누구를 보면은 정면으로 잘 못 봐요. 이렇게 보면 막 참 웃잖아. 웃으면서 눈을 가리는 거지. 예. 그렇게 웃다가 군대 가고서 지금 이 심각한 상황에 웃는다고 얻어 터지고, 예. 교관 안 보고 딴 데 본다고 얻어 터지고, 그 상처가 많아요. 그래가지고서 하루는 안과 병원에 가서 의사에게 저 이 사팔뜨기 좀 고쳐주세요. 그러니까 아주 의사가 친절하게 이 검사도 하고 저 검사도 하고 다 검사한 다음에 저한테 물어보는 거예요. 아니, 누가 사시라고 이 얘기를 했어요? 예, 주변의 사람들이 다 그러던데. 사시가 아니에요. 그냥 골격이 독특해서 그렇게 보일 뿐 정확하게 초점이 맞아서 두 눈동자로 정확하게 같이 보고 있다는 거예요. 예? 제가 사시가 아니었다고요? 예, 아니에요. 어, 저는 평생 그렇게 알고 살아왔는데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잘 모른, 모른 거잖아요. 남도 저를 잘 몰랐지만 저도 저를 잘 모른 거예요. 우리 이렇게 자기를 잘 몰라요. 예. 그런데 말이죠, 하나님께서 우리를 창조하신 것이 얼마나 신묘막식하신지 오늘 시편 백삼십구 편 십사 절 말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주께 감사하옴은 나를 지으심이 심히 기묘하심이라. 주께서 하시는 일이 기이함을 내 영혼이 잘 아나이다. 와우.
그렇게 하나님께서 나를 신묘막측하게 정말 기가 막히게 만드셨구나. 예. 골격이 독특해갖고 사시처럼 보이는데 사시는 아니야. 그래서 이점이 뭐냐면요, 다른 사람들의 약점을 제가 참 잘 이해할 수가 있게 됐어요. 네. 정말 사실을 갖고 사는 사람들의 그 마음을 제가 충분히 이해할 수 있고 다가갈 수 있게 됐어요. 그러면서 또 하나의 장점이 뭐였었냐면은, 그래갖고서 늘 웃는 바람에 웃는 게 습관이 됐어요. 뭐 너무 웃는다고 얻어맞긴 했지만 그래도 좋잖아요, 그죠? 뭐 찌푸리고 있는 것보다는 훨씬 낫지. 네. 하나님의 계획이셨던 것 같아요, 그것도. 네. 하나님께서 여러분 각자 각자를 정말 독특하고 신묘막측하게 창조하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누군지 어떤 목적을 위해서 창조하셨는지를 알려주기를 원하신다는 거죠, 하나님께서는. 예, 모세가 이렇게 물어요. 같이 읽어볼까요? 모세가 하나님께 아뢰되 내가 누구이기에 바로에게 가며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리이까. 제가 누군데 그걸 할 수 있어요? 라고 하는데 사실 하나님께서 모세를 부르실 때 이미 말씀하신 거예요. 대답하신 거예요. 너 모세야. 그래서 하나님께서 모세야 모세야 부르시잖아요. 모세가 뭔데? 이게 왜 대답이 된다는 거예요? 출애굽기 이 장 십 절 말씀을 보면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이 아이가 자라매 바로의 딸에게로 데려가니 그가 그의 아들이 되니라. 그가 그의 이름을 모세라 하여 이르되 이는 내가 그를 물에서 건져내었음이라 하였더라. 이걸 원어로 읽어보면요 더 잘 알게 돼요. 자, 이름을 모세라고 할 것인데 왜냐하면 내가 그를 물에서 건져냈기 때문이야. 근데 물에서 건져낸다라고 하는 그 히브리 원어가요, 메쉬예요. 메쉬. 그러니까 모세야, 왜냐하면 메쉬이기 때문에. 예, 모세라고 할 거야, 왜냐하면 메쉬이기 때문에. 내가 물에서 건져냈기 때문에. 그런데 이걸 히브리 언어로 모세를 읽으면요, 그가 물에서 나왔다라는 뜻이에요. 동사예요. 예, 그가 물에서 막 나왔어. 예, 이게 모세예요. 자, 너, 너가 애굽에서 나온 것처럼 너의 백성들을 끌어내야 돼. 물속에 건, 빠져 있으면 다 죽잖아. 그런데 그들을 그 죽음에서 건져내는 그런 존재가 너야. 그 일을 감당해야 될 자가 너야. 그래서 너는 모세야. 그래서 하나님께서 모세야, 모세야 부르신 거예요. 내가 누구냐? 누구긴 넌 모세야 라고 말씀하신 거죠. 오늘 여러분들이 내가 누군지 알아서 나를 향해서 갖고 계시는 하나님의 계획대로 산다면 여러분들은 성공적인 인생을 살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예레미야에 보면은요, 하나님께서 예레미야에게 딱 임하셔서 또 말씀을 하세요. 너를 열방의 선지자로 세운다 그랬더니 이 예레미야가 아, 슬퍼요. 저는 아이라서 말할 줄도 몰라요. 뭔 소리야. 자, 칠 절 우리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너는 아이라 말하지 말고 내가 너를 누구에게 보내든지 너는 가며 내가 네게 무엇을 명령하든지 너는 말할지니라. 너 아이 아니야. 너 그렇게 연약한 존재 아니야. 너 그렇게 보잘것없는 존재 아니야. 너를 통해서 내가 이 일을 할 거야. 오늘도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향해서 이렇게 부르시고 말씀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바울 같은 경우에도요, 예수 그리스도의 종 바울은 사도로 부르심을 받아, 이렇게 얘기한다고요. 처음부터 그런 건 아니었었죠. 엉뚱한 일을 하고 있었을 때 주님께서 바울을 만나주시고 바울에게 이 사명을 주신 거죠. 사도로. 너는 그렇게 살 존재가 아니고 너는 사도야, 사도. 알았어? 이 방에 이 복음을 전할 나로부터 말미암아 보내심을 받는 사도라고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이죠. 이렇게 불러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우리 정체성을 확인해 주신 다음에 그분께서 뭘 하십니까? 우리를 보내시는 거예요. 우리 각자의 일터로, 우리 삶의 현장 속으로, 우리 세상 속으로, 세상의 빛과 소금이 되라고 우리를 보내시는 하나님. 그래서 출애굽기 삼 장 십 절 말씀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이제 내가 너를 바로에게 보내어 너에게 내 백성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게 하리라. 보낸단 말이죠. 사명, 보낸다는 건 사명이에요. 명령을 줘서 할 일을 줘서 보낸다는 것이죠. 보내심을 받은 자, 사명자 이렇게 얘기해. 사명 그럼 뭐 너무 거창하고 뭐 너무 그 특별한 단어로 생각하는 것 같아서 일부러 제가 바꿨어요. 보내심, 심부름. 심부름 가는 거예요. 심부름. 사명자는요, 심부름꾼이에요. 심부름을 보내시는 하나님. 제가 그 시골 산골에서 자라났거든요. 제가 태어나고 자라난 곳이 여기예요. 멋있죠? 요, 이 건물이 뭐냐면 그 밑에 약수물이 있어요. 왼쪽 밑에 있는. 이게 그냥 사이다처럼 탁 쏘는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아, 여름에 이걸 마시면 얼마나 시원한지 몰라요. 밥을 해놓으면요, 옥색깔인데 밥알이 팍 서 있는데 그렇게 밥이 맛있어요. 아, 그리고 이거 뭐 백숙을 한다든지 하여튼 이걸로 뭐 라면을 끓여도 라면이 맛있어요. 하여튼 이 물이 독특한 물인데 바로 이 약수터 뒤에 숲 있잖아요. 저기 산속.
저기에 저희 집이 있었는데 거기서 제가 태어나고 자라났어요. 얼마나 아름다운 곳에서 제가 태어나고 자라났습니까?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저를 최고의 자리에서 태어나게 하셨고 최고의 자리에서 어린 시절 자라나게 하셨어요. 아멘이 안 되실지 모르지만 저는 지금 돌아보니까 <laughs> 그렇더라고요. 어우, 최고의 자리에서 태어나게 하셨고 자라게 하셨구나. 아, 그런 생각을 합니다. 지금도 저 옆에 저희 집이 있어요. 어머니가 거기 아직도 살고 계시는데, 제가 태어나서 이제 어릴 때 가난하잖아요. 시골에 뭐 먹고 살 게 없잖아요. 그래서 이제 막 이제 농사를 짓고 막 그렇게 하는데, 어, 하루는 이제 막 이렇게 고등학교를 막 졸업할 때가 되었는데, 지역사회개발위원회라고 하는 것이 이제 국가기관으로 만들어져서 거기 조정관이라고 하는 분이 저를 부르더니만, 에, 자네를 이 지역 농촌, 어, 지도자로 세우고 싶다. 그러니까 뭐 세미나 좀 가서 참석하고 와라. 그래서 뭐 이제 저기 안동까지 가서 세미나도 참석하고 오고, 그래서 청사진을 한번 그려보자 해가지고서 막 청사진도 그리고, 그래서 그 청사진에 따라서 제가 이제 송아지 한 마리를 딱 사왔어요. 송아지를 사와갖고 이게 크면은 이제 송아지를 낳게 되면 이게 점점 점점 번식하고, 그래서 이런 샘플을 만들어서 이 농촌을 어떻게 바꿔갈 것인지 막 이게 지도자가 된다는 막 꿈에 부풀어서 막 하고 있는데, 이 송아지를 저기다 갖다가 매놨는데 옆에서 포사격을 하는 바람에 이 녀석이 놀라갖고 뛰다가 비탈에서 쓰러지면서 그 미끄러지면서 목이 매갖고 죽어버렸어 그냥. 하여튼 제가 거기다가 매면 안 되는 건데 거기다 갖다 맨 거죠, 비탈에다. 아 참. 그래갖고서 송아지가 죽음과 함께 제 꿈이 죽은 거 아니겠어요? 무너진 거잖아요. 지금 여러분들 웃으시지만 저희는 너무 슬픈 사건이었어요. 그게 제 재산 목록 일 호가 날아간 거예요, 그냥. 그래도 용기를 내서 그 밭을 일구고 있는데 그때 하나님께서 저에게 찾아오셔서 말씀하셨어요. 너 여기서 실망하고 있지 말고 이걸 떠나. 여기서 떠나. 아니 어떻게 떠내? 뭐 사실 시골에서는 차비도 없어요, 차비도. 예? 근데 뭘 어떻게 떠나라는 거예요. 예. 그런데 떠나는 방법이 하나 있었어요. 군대 가는 거예요. 군대 가면 떠나는 거예요. 그런데 육군을 가면 우리 집 주변이 전부 다 육군들이 와 있거든. 떠나는 게 아니라 돌아올 것 같더라고. 그래서 주변에 없는 공군에 제가 지원을 해서 입대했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가지고 제가 군 생활을 한 곳이 여기예요. 공군사관학교 기지교회, 성무교회라고 하는 여기서 낮에는 여기서 성경 읽고 기도하다가 밤에는 야간 신학교 가서, 신학대학교 가서 공부하고, 학비는 제가 하사관으로 지원을 했더니 국가에서 주더라고요. 그래서 그걸로 학비하고.
예, 하나님께서 떠나라고 하시면은 책임을 지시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이제 그 수원에 있는 산상교회라고 하는데 이제 다시 교역자로 갔어요. 여기서 이제 교역자 훈련을 제대로 잘 받아요. 그리고서 올라간 곳이 이 예, 유신고등학교에 있는 새롭게 만들어진 창현고등학교라고 하는 곳인데, 옛날에는 아주대학도 이거 같은 재단이었고, 이게 사실은 그 밑에 이제 아주대학교가 있는데 <clears throat> 여기 초대 교목으로 제가 올라갔어요. 얼마나 좋았는지. 그러니까 여러분 보십시오. 지금 제가 걸어온 길을 보면요, 하나님께서 항상 최고의 것을 저에게 주셨어요. 아니, 군 생활을 공군사관학교 교회에서 한다는 게 말이 됩니까? 근데 하나님께서 가라고 하시고서는 책임지시더라고요. 예, 그리고 이제 학교에서 학생들에게, 야, 예수님께서 유언하셨어. 땅끝까지 가서 복음 전하라고. 그러니까 너희들 다 가야 돼. 자, 갈 사람 손 들어! 그랬더니 막 손 들고, <laughs> 예, 그랬던 학생들이 지금 지금 많이 와 있어. 뭐 아이티에도 와 있고 막 이렇게 다 와 있거든요. 그런데 그때 하나님께서 또 저에게 말씀하셨어요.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야, 나는 너에게 가라고 했는데 넌 왜 학생들에게만 가라고 그러고 거기 서 있어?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왜냐하면 사실 제가 어릴 때 우리 교회 형이 신학교 갔다가 방학 때 내려와서 이런 얘기를 했단 말이에요. 아, 나는 이 다음에 한국에서 목회하지 않고 선교지에 가서 선교할 거야. 그 얘기를 하는데 저는 그걸 어떻게 들었냐면 하나님께서 저에게 말씀하시는 걸로 들었어요. 아, 하나님께서 나에게 선교사 가라고 하는구나. 해외로 가라고 하는구나. 근데 그건 진짜 꿈도 꿀 수 없는 얘기예요. 그 시골에서 무슨 학교 갈 돈도 없는데 언제 신학대학을 가고 뭐 목사가 되고 선교사가 돼서 어떻게 갑니까? 말도 안 되는 건데 그때 하나님의 음성은 들렸어요, 분명히. 그리고 잊어버리고 살다가 교목으로 있으면서 그 음성을 다시 들은 거예요. 그때 그걸 생각나게 하시면서 내가 너한테 가라 그랬잖아. 근데 너 왜 안 가고 아직 여기 서서 학생들한테만 가라는 거야. 그래가지고 핑계 댔죠. 뭐 모세처럼 저도, 아이, 저 지금은 결혼했어요. 아이들도 있고 애들이 어리니까 데리고 가면 되지만 제 아내가 가려고 할까요? 아야, 아내한테 가서 라스트 비전을 물어봐. 인생의 마지막 순간 어떻게 되기를 원하는지 물어봐. 그래서 아, 뭐 물어보죠. 뭐 틀림없이 여기서 잘 먹고 잘 살고 싶겠다 이렇게 이야기하겠죠. 그런 생각을 가지고 와서 물어봤어요. 여보, 당신 라스트 비전이 뭐야? 근데 제 아내가 별 생각도 안 하고 대답을 뭐라고 했냐면, 당신이 선교지에 나가서 선교하다가 순교하게 될 때 그 옆에서 같이 순교하는 것이 인생의 마지막 순간이 그때 저는 전율했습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게 확실하구나. 그때 제가 또 핑계를 댔습니다. 저는 외국어를 못해요. 시골에서 일만 하느라고요, 공부를 제대로 못했어요. 외국어를 제대로 못해요. 근데 제가 어떻게 가서 선교합니까? 그때 하나님께서 야, 통역관 붙여줄게 그러셨어요. 근데 아직까지 저 통역관이 따라다니는 거 아시죠? 모세가 했던 얘기 제가 그대로 했던 거예요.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야, 네 형 아론을 통역관으로 붙여줄게. 아론이, 넌 아론한테 얘기하고 아론이 얘기하면 돼. 그리고 보내시잖아요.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바울처럼 가서 그 동역자들과 동역해서 선교하라고 해서 그분이 그 사람들이 바로 여러분들인 것이죠. 여러분들과 함께 지금까지 동역해 온 것이죠. 자, 심부름을 보낸 하나님께서 심부름을 하는 사람과 함께 할까요? 혼자 가서 알아서 해 그럴까요? 함께 하시죠. 그분은 보내놓고 나 몰라 그러시는 분이 아니시라는 것이죠. 그래서 제가 이 과테말라로 와서 이 십 년 만에 이 교회 건물 지은 거잖아요. 그런데 이 교회 건물을 보는 사람마다 들어오면서 어, 학교같이 생겼네? 학교를 사신 거예요? 뭐 이렇게들 얘기를 해요. 아니죠. 지었잖아요, 우리가. 근데 왜 이렇게 지었을까요? 제가 학교에 있었으니까 창문도 많이 내라고 학교처럼 이러고 그 학교처럼 지은 거예요, 이거. 지금 여기 이제 우리 월드비전 신학대학도 있지만 여기 이제 종합대학이 세워졌으면 좋겠다는 제 바람이 있어요. 하나님께서 하시면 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저와 함께 하셨고, 그리고 여러분들과 함께 하셨고, 저를 복의 근원으로 보내셨고, 저와 함께하고 있는 여러분들도 하나님께서 복의 근원으로 세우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출애굽기 삼 장 십이 절에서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우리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 있으리라. 내가 그 백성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낸 후에 너희가 이 산에서 하나님을 섬기리니 이것이 내가 너를 보낸 증거니라. 아멘.
내가 너와 함께 할 거야. 너 혼자 보내놓고 끝내지 않아 라고 말씀하신 그 말씀 그대로 지키셨어요. 늘 모세와 함께 하셨어요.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이곳 과테말라로 보내셨습니다. 그리고 여러분과 함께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지금까지 함께 하셨어요. 그리고 앞으로도 함께 하실 거예요. 여러분들이 순종하기만 한다면, 그 심부름꾼으로서 역할만 잘 감당하고 있다고 한다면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버리지 아니하실 것입니다. 여러분들을 떠나지 않으실 것입니다. 여러분과 함께 하실 줄로 믿습니다. 복의 근원으로 세우실 줄로 믿습니다. 그분은 어디 안에 계시는 분이에요? 편재하신 분이에요. 어느 곳에서든지 그분을 만날 수 없는 장소는 없어요. 어디든지 계세요. 그분에게 여러분들 주의를 집중하시고 그분이 오늘 우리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으시고 승리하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적용 질문하겠습니다. 나를 부르신 분은 누구십니까? 여러분들을 부르신 분이 누구예요? 그분에 대해서 잘 아십니까? 그분이 어떤 분이신지 아십니까, 여러분? 그리고 나에게는 어떤 심부름이 맡겨져 있는가 말이죠. 나의 사명이 뭐냐는 거예요. 하나님 다 우리에게 심부름을 맡기셨어요. 똑같은 거 아니에요. 각자 달라요. 그리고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정말 나는 매 순간 느끼고 살아가고 있는가? 매일 아침 직장에 가서 일을 시작하기 전에 여기 나와 함께하고 계시는 그 하나님을 느끼고 있는가? 라고 하는 것이죠. 매 순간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나를 심부름 보내시고 그리고 나를 홀로 버려두지 않고 나와 함께 하시는 그 약속을 지키시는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을 의식하면서 승리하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고 오늘도 우리를 사명을 주어 보내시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하나님께로 받은 이 심부름 잘 감당하여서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칭찬듣는 주의 귀한 백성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